또 위에서 자는 거야? 누구지? 하얀색이네? 맨날 누군가 했네. 맨날 네 귀만 보여가지고 궁금해서 <laughs> 엄청 궁금했잖아. <laughs> 너 거기서 맨날 감시하는 거야? 어? 봉구? 봉구 맞아? 아닌데? 얼굴이 봉구가 아닌 것 같은데? 너 누구야? 응? 누구야? 응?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나? 네 새끼야? 너 누구야? 아, 또 저기서 귀만 내밀고 있네. 먹어. 가져가. 먹어. 왜? 먹어. <laughs> 야, 너 지금 하악질 한 거야? <laughs> 조그만 게. 야, 니 새끼 먹을 거 줬다. <laughs> 감시하지 마. 줬잖아. 미용실 원장님, 덕구가 누구한테 저러는 거지? <laughs> 덕구가 순심인가? 행복인가? 행복이랑 저러나? 헉, 덕구는 수컷일 텐데. 행복이 맞네? <laughs> 덕구가 행복이한테 자꾸 비벼요.